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7절에서 9절까지입니다. 계시록 3장 7절에서 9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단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아멘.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알게 하리라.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알게 하리라. 네, 오늘 이 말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저는 많은 책을 통해서도 영감과 도전을 받지만 저의 기질과 성품상 누구를 만나고 그분과 상호작용하면서 특별히 대화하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제가 성탄 예배 드리면서 1박 2일 제주노회 관련된 일 때문에 출장을 다녀오면서 우리 제주 성안교회 유정길 목사님과 함께 대화했던 이야기를 여러분과 좀 나누었습니다. 제가 유정길 목사님에게 들은 간증을 좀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2017년도 제주도 지역의 목회자들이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서로 하나가 되어 이 땅의 회복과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고자 하는 그 기도의 모임이 교파를 떠나서 있었습니다. 근데 이기풍 선교사님이 1908년에 이 땅에 처음 선교사로 왔는데 그때를 기점으로 2018년도 110주년이 되는데 우리가 뭐 감리교, 뭐 순복음, 뭐 장로교 이런 거 떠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으로 우리가 한 장소에 모여 예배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었을 때, 그때 마침 우리 대학생 선교회 CCC의 대표인 박성민 목사님이 이 제주 땅에 오셔서 그 기도 모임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목회자들이 이 땅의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가 일치되기 원하는데 하나님 필요한 조력자들과 만남을 허락해 주세요라고 기도했을 때 우리 CCC 대표였던 박성민 목사님이 그 비전을 그 시간에 샀습니다. 아, 우리가 이 땅 제주도를 위해서 우리 선교단체도 우리 젊은이들도 함께 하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샀고, 그래서 육지에 올라가셔서 이 비전을 우리 CCC 리더들과 나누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2017년인데 2018년에는 우리 CCC의 1만 명에 되는 청년들을 다 제주에 와서 함께 제주 선교 대회로 모든 교회와 함께 주님의 얼굴을 구하자라고 비전을 나눴을 때 CCC의 많은 리더들이 좋아했을까요? 좋아하지 않았을까요? 좋아하지 않았답니다. 왜냐하면 그 CCC의 그 1만 명이나 되는 이 대학생들을 그 여름 집회를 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많은 시설과 조직과 자원이 필요한데 이미 강원도의 한 리조트에서 안정적으로 수년 동안 해왔던 장소도 있고 모임의 곳들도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바꾸는 것이 보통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100명도 아니고 1000명도 아니고 10,000명이 되는 인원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잘 쌓여왔던 그 조직과 과정대로 하지 않으면 이 모든 게 흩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대표가 그런 비전을 사서 우리 간사들에게 이야기했으니 이 간사들 실무팀이 정말 1만 명이 와서 우리가 함께 제주 선교대회를 할 수 있을지 기도하기 위해서 또 실사하기 위해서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보다는 먼저 실사를 먼저 했는데 실사를 열흘간 이 10명 정도가 했는데 답이 나오더래요. 목사님, 안 됩니다. 이것은 할 수 없습니다. 일단 1만 명이 모일 수 있는 집회 장소가 없고 제주의 모든 교회가 모이게 될 때 5만 명 정도가 모이게 될 텐데 5만 명이 모일 장소가 제주도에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월드컵 경기장을 빌린다고 해도 그 많은 인원을 계속적으로 모일 때 소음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역 주변에 민원도 있고 월드컵 경기장이나 종합운동장 빌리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1만 명이나 되는 이 시민들이 육지에서 <laughs> 배를 타고 오든 비행기 타고 오든 전세기를 내야 되는데 이게 실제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1만 명이 흩어져서 숙소를 구해야 되는데 한 리조트에 머물렀던 사람들이 모든 전국 방방곡곡으로 리조트를 구한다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아니, 숙소를 구한다고 해도 그들의 매 끼니는 어떻게 합니까? 아침, 점심, 저녁을 먹여야 하는데 그들 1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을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그들이 집회 장소가 마련된다고 해도 그들이 모이는 이동 차량 45인승은 어떻게 구합니까? 그들이 또 선교 여행을 하게 될 때는 각 지역교회 그 1만 명들을 어떻게 다 연결시켜 줍니까? 간사들이 딱 답이 나오는 거예요. 안 됩니다. 이건 이루어질 수 없는 겁니다. 뜻은 좋지만 그들끼리 하게 하시죠. 근데 유정길 목사님이 그 간사님들에게 이렇게 부탁을 했대요. 간사님 말이 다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일주일간 한 번만 더 머물러 주시고 이제는 기도만 해 주십시오. 그 기도는 우리 CCC 청년들이 2018년 내년에 제주 땅에 오는 걸 하나님이 기뻐하실지 기뻐하시지 않을지만 기도해 주시고, 기뻐하신다고 하면 우리 순종하기로 하고 그게 아니면 말저라고 했다. 이게요, 제가 들어보니까 굉장히 무서운 얘기더라고요. 저도 같이 제주노회 일 때문에 했는데 딱 그분들이 딱 이렇게 얘기하는데 유정희 목사님 딱 답이 하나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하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면 아무리 환경이 돼도 하지 맙시다. 와, 이 말이 굉장히 힘이 있고 무서운 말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목사님이 간곡하게 한 주간만 기도해 달라고 하니까 이분들이 한 주간 기도한 거예요. 한 가지 기도 제목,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실까? <laughs> 답이 뭐였겠어요? 어느 정도 답이 나오지 않으세요? <laughs> 간사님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유정희 목사님이 그러면 됐다고, 나머지 열린 문을 하나님이 열어주시도록 우리는 순종만 하자고, 우리는 기다리자고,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한번 해보자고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제일 그 문제가 집회 장소를 정하는 거였어요. 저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저게 새별 오름인데요. 저 새별 오름에서 몇만 명이 모이는 것이 뭐 저희 교회도 참석했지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었는데 이 새별 오름 장소를 허가받는 것에서부터 먼저 되지가 않았답니다. 그때 원희룡 도지사님이 계셨을 텐데 원희룡 도지사님 오케이 했지만 그 실무 담당하시는 과장님이 이건 절대적으로 안 됩니다, 허가해 내줄 수 없습니다라고 딱 문을 막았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 유정기 목사님에게 백 쓰지 말고 힘쓰지 말라는 마음의 부담감을 주신 거예요. 도의회, 시의원, 또 그 위에 높은 도지사 찾아가지 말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어떻게 열린 문을 내신지 봐라. 이 결과뿐만 아니라 과정도 아름다워야 되지 않겠니? 너 인간적으로 막 조급한 마음으로 떼쓰지 말라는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애태우는 마음으로 계속 목사님과 함께 기도해, 하나님 새별 오름 좀 열어주세요. 새별 오름 아니면 장소가 없습니다. 몇만 명이 모여서 함께 주찬양과 이 예배할 수 있는 장소가 없습니다. 하나님, 저 귀신을 내쫓겠다고 그 액땜했던 저 불태웠던 저 새별 오름에 그리스도의 이름이 제발 새겨지게 도와주시고 모든 교회가 연합해서 이 땅의 아픔과 이 땅의 저주를 끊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좀 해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했는데 이 1월 첫째 주에 놀랍도록 전화가 왔다는 거예요. 6개월간 기도하면서 구하고 있었을 때 한 번도 제주도에 그런 일이 없었는데 이 새별 오름을 허가해 놓는 정책 담당관 부서 자체가 다른 부서로 이 업무가 완전히 이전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전된 곳에 이 과장님이 장로님이셨는데 이 새별 오름에 대한 특별한 애착을 가지고 있었고 이 제주 선교 대회가 될 수 있도록 모든 법적인 거나 조직적인 것을 다 이 미비되지 않도록 서류를 잘 꾸며서 목사님이 이제 됐습니다 라고 허가를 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은 그 이후에 숙소도 열어주시고 교회도 열어주시고 교통편도 열어주시고 1만 명이 넘는 사람들 도시락 먹을 수 있는 모든 도시락 업체도 다 연결해 주셔서 우리가 저 2018년 새별 오름 제주 선교대회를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새별오름 가서 그냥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구나. 물론 그때 감동이 있어서 제가 말씀 나눠주신 강사님에게 개인적으로 고백도 했지만 4년 지난 후 하나님이 이렇게 제주 선교를 위해서 당신의 사람들에게 열린 문을 넣어주신 것을 보면서 제 마음 안에 큰 감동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오늘 이 빌라델비아 교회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실 때 그 기뻐하는 자에게 열어주시는 그 열린 문을 함께 말씀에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열린 문을 허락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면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 믿는 것으로 사회적인 왕따와 경제적인 고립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들의 가장 큰 어려움은 죽을 듯이 반대하는 무리들이 늘 자기 옆에 공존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9절 첫 말씀을 보십시오. 주님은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이 처해 있는 위기와 고난을 주목하면서 보라, 굉장히 그들의 상황의 위중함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설프게 넘어가면 안 되는 그들의 아주 큰 고난을 보라라고 얘기하면서 9절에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 옆에 누가 있었습니까? 사단의 회당이라고 불리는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유대인들에 대한 설명을 보면 거짓말하는 자들이라고 9절 뒤에 설명이 나오는데, 이 거짓말은 한 번만 했다는 것이 아니라 조직적으로 과거로부터 치밀하게 악랄하게 집요하게 이 믿는 성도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들의 힘을 가지고 박해하면서 이들에게 옆에 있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물론 그들의 땅 아니고 유대 나라에서 디아스포라한 유대인이었지만 이들은 빌라델비아의 상권을 장악하고 있었어요. 빌라델비아는 교통의 요충지거든요. 위에서 내려가려면 아래에서 올라가려면 동과 서가 만나는 아주 중요한 큰 도시는 아니었지만 관문이었어요. 근데 그 상권을 유대인들이 갖고 있었습니다. 그 유대인들의 허락을 받지 않으면 장사할 수 없었어요. 좋은 자리를 맞이할 수가 없었어요. 그들은 한편으로 로마 황제에게 굴복하고 순종하고 세금을 바치면서 한편으로는 자기가 선민의식이라는 굉장한 의식이 있어서 바리새인 못지않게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것에 심히 거스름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자기가 가진 힘과 조직력을 다해서 믿는 무리를 박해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그들의 짓이 하나님 보시기에 마음 아팠는지 그들이 유대인이었지만 사탄의 무리와 사단의 앞잡이였다고 오늘 본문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이런 조직적인 박해가 있으면 사람들은 저항을 합니다. 지도 고양이에게 몰리면 뭔가 애를 쓰죠. 그런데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은 너무나 연약한 나머지 어떤 저항조차 할 수 있는 그 건덕거리를 그들은 하나도 갖지 못했어요.
역사적으로 보면은 빌라델비아 교회는 수적으로도 아주 적은 인원이었습니다. 많아도 50명이 안 됐을 거예요. 한 집에 모였을 정도, 그 정도의 성도였을 거예요. 경제적으로도 그들은 이 길드, 유대인의 상인조합에 가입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아무리 열심으로 근면으로 살려고 해도 환경이 주어지지 않아서 그들은 경제적으로도 취약했습니다. 그리고 성경학자들은 그들이 배운 지식이 많이 높지 않아서 어떤 사회적인 어떤 중요한 위치에 있지 않았고 대부분 다 포도 농사를 하는 농사꾼들, 밭일하는 사람이었을 것으로 추측해요. 그리고 다른 교회보다도 역사가 짧아서 이 믿음의 선배들이 없어서 이런 위기와 고난 때 붙잡아줄 하나님의 사람이 그들에게 적었어요. 다 객긴 도낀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이런 연약함 가운데 뭔가 제대로 한번 힘도 써보지 못하고 당하고 있는 상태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요, 오늘 성경을 보면 에서, 버두, 사, 빌라 이렇게 7개 교회가 있잖아요. 근데 서머나 교회도 주님의 책망을 받지 않았지만 빌라델비아 교회도 책망을 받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가장 많은 약속과 축복을 받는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거든요. 그러니까 그 약하고 초라한 만큼 주님을 신실하게 따랐던 그 모습에 예수님이 지금 너무 감동하고 계세요. 성령님이 너무 흥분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하늘의 문을 열어서 너희가 이렇게 신실하게 나를 따라? 그러면 나도 거기에 더 응해서 나의 좋은 것을 내가 너에게 더해주고 싶어라고 얘기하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도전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감동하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을 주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을 주실 때는 우리의 보여지는 결과나 우리의 업적만큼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게 아니에요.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처럼 우리가 약하고 여린 것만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버티고 말씀을 지킨 것 때문에 우리를 귀하게 보시지 하나님의 현상으로나 되어지는 일로 우리를 인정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계세요. 주님은 결코 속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보고 계세요. 제가 이렇게 빌라델비아 교회를 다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눴지만 송구영신 예배 때 또 오늘 또 한 주간 계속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것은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어서 2022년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 수 있다면 우리 2022년 주와 함께 동행할 수 있지 않을까? 이 간절함을 가지고 다시 우리가 이 성경 말씀으로 들어가기 원하는 거였어요. 그런데요, 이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 들자 9절에 보시면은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한번 말씀 읽어볼까요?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뭐라고 해요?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이들이 작고 보잘것없었지만 주님을 향한 헌신이 너무 컸기 때문에 하나님의 감동에서 하나님이 결정하신 게 뭐냐면, 내가 다윗의 열쇠를 주고 다윗의 열쇠를 줘서 이제 문을 줄 텐데 이 문은 열린 문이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질문이 이거예요. 열린 문이 뭐예요? 열린 문이. 성경에서 말하는 열린 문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살아가다 보면 여러 열린 문이 필요해요. 우리 기도 제목 내신 우리 성도님들 보니까 특별히 초등학교 1학년 또 중학교, 고등학교 들어가는 우리 학부모님들은 좋은 선생님, 좋은 친구 만나도록, 또 직장을 구하는 분은 또 좋은 직장, 또 필요한 어떤 환경들에 만나기를 이렇게 기도해요. 우리는 다 인생을 살면서 어떤 문들이 그때그때마다 열려져야 돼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말하는 이 열린 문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도 제목으로 구하는 그 열린 문이냐? 물론 그런 의미일 수도 있지만 2차적으로는 1차적으로는 오늘 본문에 하나님 말씀하신 열린 문이 있어요. 우리 한번 골로새서 4장 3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 화면도 나와요. 할 수 있으면 성경책을 찾으세요. 골로새서 4장 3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여러분, 여기서 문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어떤 문이에요? 전도할 문이에요. 그리스도의 비밀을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는 문이 열린 문이에요. 전도의 문이 오늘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주시는 선교의 문이에요. 고린도후서 2장 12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의 이름에 주 안에서 문이 열렸으되. 여기서 문이 열렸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가 또 복음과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생명이 사람들에게 들어와서 새로운 회심자가 나오는 것이 열린 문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문은 뭐예요? 물론 자녀의 문, 경제의 문, 취업의 문, 관계의 문, 어떤 문들이 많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큰 여러분에게 2022년 주고자 하는 문은 뭐예요? 열린 문이에요. 복음의 문이에요. 선교의 문이에요. 여러분이 복음의 징검다리와 통로가 되는 게 원해요. 여러분, 그 밑에 절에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세요. 라오디게아 교회는요, 경제적으로도 열린 문이었어요. 사회적으로도 열린 문이었어요. 어떤 물질적으로도 어떤 그들이 세상적으로 볼 때는 모든 게 다 열린 문이었어요. 근데 주님은 뭐라고 그래요? 너는 부자지만 실은 가난하다. 너는 내가 없고 나 없이 다 가져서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2022년 출발하면서 우리가 결심해 보시면 좋겠어요. 모든 문이 다 열려도요, 나를 통해 그리스도의 복음이, 하나님의 아름다우심이 증거되는 열린 문이 없으면 세상적으로 열린 문이 실은 하나님 앞에서 닫힌 문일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닫혀 보여도 그 닫히는 문 가운데 우리가 순종하면 하나님은 닫혀 보이는 문들, 그 유대인들, 박해자들 사이에서도 하나님은 감히 뭐래요? 열린 문을 내시는데 그 열린 문은 감히 그 어떤 누구도 닫을 수 있다? 없다요? 닫을 수 없다요. 여러분, 여러분의 소망이 뭐예요? 솔직히 말씀 전하면서 저도 도전이 돼요. 솔직히 저에게 많은 관심사가 있어요. 근데 오늘 말씀을 통해 너의 관심사가 하나이면 좋겠다. 열린 문, 나를 통해 그리스도가, 여러분을 통해 그리스도가. 우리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열린 문이 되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형제님, 자매님, 열린 문이 되십시오. 하나님이 이 열린 문을 어떻게 주시겠다고 하는지 한번 9절 말씀 중간에 보세요. 주님이 열린 문을 주셔서 두 가지 증거를 보여주신데, 첫 번째 증거는 뭐냐면 그렇게 악랄하게 교묘하게 너를 거짓말해서 너를 넘어뜨리고 했던 유대인들 몇을 너에게 주어서 너에게 어떻게 하겠다고 얘기해요? 절하게 하겠다라고 얘기해요. 이제는 그들이 강한 힘을 가지고 너를 압박하려고 했지만 그 압박하려고 했던 너 앞에 이제는 무장 해제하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절하게 된다는 건요, 다만 육신적으로 물리적으로 약해진다는 뿐만 아니라 그들이 회심해서 주님께 나와서 예배자가 된다. 여기서 절한다는 말은 이 신약 성경에서 프레스키네어 예배한다, 동방박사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배한다는 그 말뜻이에요. 이게 뭐냐면 다만 그냥 인간적으로 나를 박해하지 않고 나의 친구가 됐다는 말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때 그렇게 최일선에서 반대했던 유대인 중에 몇 사람을 하나님이 고꾸로 틀여서서 복음의 능력으로 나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그들을 바꾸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진짜 이런 소망이 있으세요? 이런 기대가 있으세요? 많은 기쁨이 있지만 내가 이 땅에 행원 땅에 살면서, 내가 이 제주 땅에 살면서 나를 그렇게 반대하고 멸시하고 예수님을 싫어했던 사람들이 나와 함께 이 자리에 와서 예배하고 주님을 구하는 그 소망들, 그거 기억하세요? 우리 일부 예배 때 고병순 어르신 그렇게 예수님 믿는 딸들 아들 박해하다가 그 아들의 정말 병 고침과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 예수님 없으면 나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딸이 우리 권사님이 와서 간증하면서 우리 엄마가 예수님 믿을지 몰랐습니다. 이 행원 땅에서 그렇게 귀신에게 제사하면서 밥을 드렸던 우리 엄마가 이 아들을 통해 예수님을 돌아오고 하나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걸 간증할 때 여러분, 이게 오늘 그분만의 일이겠냐는 거예요. 그런 약속은 이 행원 땅에서 아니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계속해서 변하지 않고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가장 반대했던 자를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 그를 고꾸로 틀어서 우리와 함께 예배하는 당신의 사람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내일도 기도하겠지만 믿지 않는 우리 부모님, 내가 교회 다니는 거 반대하는 우리 형제자매들, 그분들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 자리를 지키면 하나님이 그분들의 마음을 바뀌셔서 예배하게 하신대요. 우리는 우리의 자리를 지키면 하나님이 그분들에게 열린 문을 내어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이 주시는 약속이 9절 끝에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반대자들이 너와 함께 예배하는 회심자가 될 뿐만 아니라 이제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사람들이 알 것이다. 다시 한번 따라할까요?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알리라. 여러분, 하나님께 이 고백을 들으면 끝이에요. 끝이에요. 여기서 너를 사랑하는 줄 알리라는 말은 남자 여자가 성적인 결합을 통해 아는 것처럼 경험적이고 체험적인 거예요. 아, 그냥 너가 하나님 사랑하지가 아니라요, 구체적으로 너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너를 편애하시고 하나님이 그분의 총으로 너를 덮고 계신지를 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너를 그렇게 반대하고 멸시하는 사람들이 결국 너 앞에 계신, 너 뒤에 계신, 너 좌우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게 될 것이라는 고백이에요. 여러분, 말씀 마치면서 소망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를 반대했던 사람들이 열린 문으로 주님께 돌아오기를 소망하고, 우리 자신이 누구에게 사랑받기보다 우리가 우리의 자리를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지킬 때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너는 내 마음에 있다, 이렇게 고백받는 주님의 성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응답하는 마음으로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듣기 원하네. 하나님, 제가 2022년 한 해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 알리라, 이 고백이면 충분합니다. 이 고백을 드릴 수 있도록 제 약함의 자리에서 주님을 신실하게 따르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